무선저소음적축 키보드의 혁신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지클릭커 슈퍼히어로는 저소음 풀 윤활 무선 블루투스 기계식 키보드는 조용하면서도 뛰어난 타건 감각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Artlist.io.
윤활 처리된 스위치 덕분에 키 입력 시 발생하는 소음을 최소화하여 사무실이나 도서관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무선 연결로 깔끔한 데스크 환경을 유지할 수 있고 블루투스 지원으로 다양한 기기와 손쉽게 연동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뛰어난 내구성과 부드러운 키감이 어우러져 오랜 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으며 게이밍이나 타이핑 모두 완벽한 퍼포먼스를 선사합니다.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찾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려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